유튜브를 보다 보면 유난히 짜증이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한창 재미있는 장면에 빠져 있는데 화면이 갑자기 멈추고 기다렸다는 듯 광고가 튀어나올 때입니다. 흐름이 끊기는 것도 모자라 감정까지 확 식어버리죠. 한 번이면 참고 넘길 수 있지만 비슷한 광고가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나오면 정말 참기 힘듭니다. 집중해서 보던 내용은 머릿속에서 사라지고 다시 몰입하려면 시간이 꽤 걸립니다. 거기에다 잠깐 화면이 꺼지기라도 하면 보고 있던 영상도 같이 종료됩니다. 다시 켜서 찾으려다 보면 어디까지 봤는지 헷갈리고 괜히 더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프리미엄을 떠올립니다. 광고 없이 볼 수 있다면 속은 편하겠지만 매달 십사천 구백 원을 계속 내야 한다는 생각에 선뜻 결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두 달은 괜찮아 보여도 시간이 쌓이면 부담으로 느껴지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꼭 돈을 내야만 광고 없는 유튜브를 볼 수 있을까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넘어갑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한 설정만으로도 프리미엄에 가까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복잡한 앱을 설치하거나 어려운 과정을 거칠 필요도 없습니다. 핸드폰에 기본적으로 깔 수 있는 도구 하나만 바꿔주면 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광고로 인한 스트레스가 거의 사라지고 영상도 훨씬 빠르게 열립니다. 한 달에 십사천 구백 원을 아끼면서도 훨씬 쾌적하게 유튜브를 즐길 수 있다면 안 해볼 이유가 없겠죠. 오늘은 그 비밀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따라오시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을 진작 알지 못했는지 아쉬워하시는지 바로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부터 그 방법이 무엇인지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브라우저를 바꾸는 겁니다. 요즘 대부분의 분들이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유튜브를 볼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크롬이라는 브라우저입니다. 브라우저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하면 인터넷으로 들어가는 현관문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롬이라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쇼핑몰도 있는 구조인 거죠. 그런데 모든 집의 현관문이 똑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문은 아무나 쉽게 들어오게 놔두고 어떤 문은 귀찮은 손님을 처음부터 막아줍니다. 유튜브를 볼 때 나오는 광고는 바로 그 귀찮은 손님과 같습니다. 보고 싶지도 않은데 억지로 들어와 시간을 빼앗고 집중을 흐트러뜨립니다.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는 바로 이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이 브라우저는 광고라는 귀찮은 손님이 아예 문턱도 넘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볼 때 광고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광고가 사라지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단순히 귀찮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영상이 훨씬 빠르게 열리고 끊김도 줄어듭니다. 광고가 로딩되는 시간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크롬과 거의 비슷해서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이 방법을 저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괜히 복잡한 기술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설치하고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순서대로 같이 해볼 겁니다. 혹시 옆에 자녀나 손주가 있다면 같이 보셔도 좋습니다. 같이 따라 하다 보면 금방 끝나고 그 순간부터 유튜브를 보는 환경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제 실제로 설치하는 과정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사용하는 휴대폰이 삼성폰이라면 플레이스토어로, 아이폰이라면 앱스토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먼저 스토어를 열고 검색창에 브레이브라고 입력해 주세요. 검색 결과를 보면 브레이브 브라우저라는 이름과 함께 주황색 사자 모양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이 아이콘이 맞는 앱이니 헷갈리지 않도록 확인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조금 내려보면 설치 버튼이 보이는데 다른 설정 건드릴 필요 없이 그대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앱을 처음 실행하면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 크롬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었을 텐데 우리는 광고를 자동으로 차단하기 위해 브레이브를 기본 브라우저로 바꿔줄 겁니다. 브레이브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 과정은 한 번만 해주면 되고 이후에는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설정이 끝나면 화면 상단에 검색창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유튜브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누릅니다. 그러면 네이버 검색 화면을 거쳐 유튜브로 연결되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유튜브를 눌러주세요. 처음 들어오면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아무 영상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정상적인 상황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면 오른쪽 아래를 보면 메뉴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평소에 사용하던 유튜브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그동안 크롬에서 보던 유튜브 기록과 구독 채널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 화면에서 영상을 재생하면 광고 없이 바로 시청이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하나 틀어보면 광고 없이 바로 영상이 시작되는 걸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제 광고 없이 영상이 바로 재생되는 걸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화면이 끊기지 않고 바로 시작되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이렇게만 써도 충분히 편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매번 브레이브 앱을 열고 검색창에 유튜브를 입력하고 네이버 검색을 거쳐 다시 유튜브를 눌러 들어가는 과정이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매일 유튜브를 보는 분들이라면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은근히 번거롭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훨씬 더 편하게 바로 유튜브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있는 브레이브 앱을 다시 실행해 주세요. 화면 위쪽 검색창에 유튜브라고 입력하면 네이버 검색 결과가 보일 텐데 여기서 유튜브를 다시 눌러 들어갑니다. 이제 익숙한 유튜브 화면이 뜨셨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화면 오른쪽 아래를 보면 점 세 개 모양의 메뉴가 보입니다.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설정 항목이 나오는데 조금 아래로 내려보면 홈 화면에 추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가기를 만들겠다는 안내창이 뜹니다. 여기서는 다른 설정을 건드릴 필요 없이 추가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추가를 누르면 설정은 끝입니다. 이제 바탕화면으로 나가보세요. 원래 있던 주황색 사자 모양의 브레이브 아이콘 옆에 회색 아이콘 하나가 새로 생긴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아이콘이 바로 유튜브 바로가기입니다. 이제부터는 검색할 필요도 없고 브라우저 안에서 다시 찾아 들어갈 필요도 없습니다. 이 아이콘만 누르면 로그인되어 있는 여러분의 유튜브가 바로 열립니다. 예전에 보던 영상, 구독 목록도 그대로 나오고 무엇보다 광고 없이 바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가장 번거로운 과정은 이미 다 끝난 셈입니다. 이제 정말 편한 단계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는 크롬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고 검색창에 뭘 적을 이유도 없습니다. 바탕화면에 생긴 그 회색 아이콘 하나만 눌러주시면 바로 유튜브가 열리고 예전처럼 광고 때문에 흐름이 끊길 일도 거의 없습니다. 한번 익숙해지면 이전 방식으로는 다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차이가 느껴질 겁니다. 이제 실제로 유튜브 화면을 한 번 더 살펴볼까요? 화면 오른쪽 위를 보면 주황색 사자 모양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이 아이콘을 눌러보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광고가 차단되었는지 숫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광고만 막아주는 게 아니라 보기 불편했던 각종 추적 요소나 불쾌한 화면까지 함께 차단해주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추가 요금 없이 제공된다는 점이 가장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 숫자를 보고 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광고에 쓰고 있었는지 괜히 멍하니 기다리고 있었던 순간들이 떠오를 겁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프리미엄을 사용하면서 매달 거의 이만 원 가까운 돈을 내고 있었습니다. 광고가 싫다는 이유 하나로 말이죠. 그런데 이 방법을 알고 나서는 바로 구독을 해지했습니다. 사용해보니 불편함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속도는 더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혼자만 쓰기에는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랑에게도 깔아주고 시어머니 휴대폰에도 직접 설치해드렸습니다. 한번 알려드리면 다들 왜 이제야 알려줬냐고 하시더군요. 물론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을까 하는 걱정 말입니다. 광고로 수익을 내는 회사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더 편하고 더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숨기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알고 함께 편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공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 영상을 올리면서 약간의 걱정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유튜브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는 플랫폼이고 그 뒤에는 구글이라는 거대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회사 입장에서 광고를 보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반갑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 혹시라도 이 영상이 추천해서 잘 안 보이게 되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도 잠깐 들었습니다. 그래도 결국 선택은 사용자의 몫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불필요한 광고에 시간을 빼앗기지 않고 더 쾌적하게 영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건 분명 도움이 되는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닿을 수 있도록 작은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한 번만 더 클릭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이 채널이 계속해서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시니어 준비생으로서 어떻게 하면 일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편해질 수 있는지, 어떤 정보가 실제로 돈이 되고 도움이 되는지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건강 이야기부터 디지털 사용법, 복지와 관련된 정보까지 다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하나가 모이면 분명히 생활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정보들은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차이가 크게 벌어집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계속 돈과 시간을 낭비하게 되고, 알고 나면 그만큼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특정 주제만 골라보지 마시고 여유가 될 때 하나씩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도 아끼고 생활도 편해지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겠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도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더 실질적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